하나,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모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하나, 둘.
고아노니 이 검으로 크라운 모든 것을 배경 모두 무릎 꿇으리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laughs> 저 어디 있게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수업에 모두 집중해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볼륨을 높여봐!
하나, 둘. <laughs> 저 어디 있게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모두 공격하세요.
제가 앞장설
모두 무릎 꿇으리라.
하나, 둘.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하나, 둘. 하나, 둘. 조금만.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볼륨을 높여봐! 절 지켜보는 게
저 어디 있게요?
고아노니 이 검은 크라운 왕국의 모든 것을 배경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좋은 전투였네. 다음엔 더 강한 것과 붙어보고 싶군.
어디
잠깐 학교 생활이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어디
잠깐 학교 생활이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재장전을 해볼까요? 한참 중인데.
어디 잠깐 학교 생활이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
재촉 말거라.
어디 잠깐 학교 생활이 추억.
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
재장전을 해볼까요?
어디 잠깐 학교 생활이 추억.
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
리로드.
어디 잠깐 학교 생활이 추억.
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 어디 잠깐 학교 생활이 추억.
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
재장전을 해볼까요?
어디 잠깐 학교 생활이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
잠깐 기다리거라.
어디 잠깐 학교 생활이 추억.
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
어딜 보지? 학교 생활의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기고 싶어.
무한 탄창 같은 거 개발 안 되나?
어딜 보지? 학교 생활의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기고 싶어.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선생님, 이제 디저트 먹으러 가자. <laughs> 리로드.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너무 들떴죠?
행운은 밀어붙일게요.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계속 싸울 수 있어요.
이거 재밌네.
행운은 모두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달려들거라!
장전할게요.
충전하고 갈게. 리로드.
행운은 컷이에요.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너무 이거 재밌네.
들떴죠?
리로드.
행운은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미안해요. 조금만 더 버텨요. 조금만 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어디까지 버티는지 보자고. 리로드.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어디까지 버티는지 보자고. 충전하고 갈게. 이거 재밌네. 리로드.
행운은 모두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달려들거라! 충전하고 갈게. 이거 재밌네.
계속 싸울 수 있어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밀어붙일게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밀어붙일게요.
리로드 충전하고 갈게. 파티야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밀어붙일게요. 장전할게요. 계속 싸울 수 있어요. 이 정도면 행운의 토끼 맞죠?
이 시간 강아지
모두 저와 함께 가줘요.
리로드! 멍멍이 장전! 강아지들 도와줘! 저 잘했죠? 강아지들 도와줘!
이 시간
이지 캐논 전신 전력 포격 개시. 멍멍이 장전! 리로드! 리로드!
이 시간
강아지 총 다들 물어! 이게 아니지! 멍멍이 장전! 강아지들 도와줘!
이 시간 모두 저와 함께 가줘요.
이지 캐논 전신 전력 포격 개시. 강아지들 도와줘! 리로드! 멍멍이 장전!
이 시간
강아지 총 고문 개방 불버스 진입. 잡았어요! 멍멍이 장전! 리로드!
이 시간
이지 캐논 전신 전력 포격 개시. 아니지! 강아지들 도와줘!
부탁해요.
리로드!
커버 부탁해. 이 시간 모두 저와 함께 가줘요.
강아지 총 멍멍이 장전! 강아지들 도와줘! 멍멍이 장전! 리로드!
이 시간이 영원하기를.
이지스 캐논 전심 전력 포격 개시.
이 시간
강아지 총출동 강아지들 도와줘. 망망이 장전.
이 시간
이지스 캐논 전심 전력 포격 개시.
강아지들 도와줘. 망망이 장전. 리로드. 강아지들 도와줘. 망망이 장전.
이제 물놀이하러 가는 거야?
할 수 있어.
빛나는 각오하세요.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좀 더 텐션을 올려서 가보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각오하세요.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무장이 손을 꺼가는
잠깐만 기다려줘.
리로드를 더 빠르게 하려면
빛나는 각오하세요.
멈추지 마라! 모두 쏟아내!
필요해. 금방 준비할게. 걱정 마. 지치지 않았어. 보이지 않는 할 수 있어.
각오하세요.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좀 더 힘내는 거야. 준비하겠습니다. 할 수 있어. 좀 더 힘내는 거야. 걱정 마. 지치지 않았어.
빛나는 각오하세요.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금방 준비할게. 잠시 물러나겠습니다. 걱정 마. 지치지 않았어. 보이지 않는
각오하세요.
무장이 손을 꺼가는
언제나 끝날 때가 없군요.
리로드를 더 빠르게 하려면
빛나는 각오하세요.
다 함께 힘을 합치자. 잠깐만 기다려줘. 잠시 물러나겠습니다. 좀 더 힘내는 거야.
정비소 다시 간다.
걱정 마. 지치지 않았어. 보이지 않 각오하세요.
멈추지 마라. 모두 쏟아라!
빛나는 무대 위에 당신을 각오하세요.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무장이 숨은 것 같네.
좀 더 텐션을 올려서 가보자. 할 수 있어. 수원 보이지 않은 각오하세요. 모두 힘내. 마지막까지 부르는 거야. 할 수 있어. 좀 더 힘내는 거야. 좀 더 텐션을 올려서 가보자. 저를 믿으시지?
무사해서 다행이야. 다들 엄청 열심히 했으니까.